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2집 차꽃 바람에 머물다 중 한 편입니다. 오늘은 두 편의 짧은 시를 전합니다. 알리칸테, 자크 프레베르. 테이블 위에는 오렌지 한 개, 카페트 위에는 내 옷, 그리고 내 침대 속에는 너. 부드럽게 부드러운 지금 이 한때, 싸늘한 이 밤, 뜨거운 내 삶. 대단하죠? 자크의 프리하고 뜨거운 삶이 무엇보다 저는 좋습니다. 이 짧은 시가 단박에 절 스페인 여인으로 꿈꾸게 하였지요. 또 이 아름다운 휴양도시를 꿈꾸게 한 거지요. 무엇보다도 멋지지 않아도 따뜻하지 아니해도 그 가지 못해도 그를 갈망하게 하지요. 내 침대 속에 너, 내 식탁 앞에 너를 말입니다. 알리칸테는 스페인의 지중해 연안에 있는 항구의 이름입니다. 자크 프레베르, 1900년 2월 4일에 태어나 시뿐만 아니라 희곡, 노래 가사, 시나리오 등을 쓰기도 했지요. 하지만 자크 프레베르는 무엇보다도 자유로운 시인이었습니다. 자기만의 독특한 시세계를 가지고 있어서 어떤 사조나 학파와도 거리가 멀었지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 일에 무관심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사회를 비판하기도 하고 어린아이, 새, 꽃과 같은 세상의 소박한 아름다움에 대해 노래하기도 했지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던 프레베르는 1977년 4월 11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부 정채봉. 그대가 거기에 머무른 후 그곳의 날씨가 궁금하다. 그곳의 사람들이 궁금하다. 공중전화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다. 거기 모두들 안녕하신지요? 당신님들 계시는 그곳 어디에 우체국이 있는지 궁금하군요.